아, 야, 이거 밀만 했는데, 진짜 이거. 한 명 다운이라. 밀고 빨리 나오면 되는 건데. 한 번 안 들어가? 우와!
야, 날라갔냐?
와, 도착.
김라인 우리냐?
우리 아닌 것 같은데? 뒤에 온 것 같은데?
딴 팀인데? 뭐야, 너랑 싸우는 거야?
야, 뭐, 얘 딸피, 개딸피, 개딸피.
오케이.
아이씨. 하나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아래쪽으로. 어. 천천히, 천천히. 이 대 이야.
음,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네.
마지막 하나? 개피. 어디가?
오케이. <laughs> 일단 아래로, 어, 어,
어, 왼쪽이 날 것 같기는 해.
아래로 밀어보자.
어, 저 살린다. 살린다.
어, 그래. 밀어, 밀어.
살렸어. 어.
우리 뒤, 오른쪽.
우와.
이거 쭉 따라가, 또랑. 그렇지.
이렇게. 하나 다운. 어, 그렇지. 어, 돌, 돌 다운.
신가 쪽으로, 신가 쪽으로.
왼쪽, 왼쪽.
어, 그럼 우리 거야?
응.
야, 저, 레이스, 레이스.
마지막 세 분데. 회복하고. 아, 나만 하면 되는구나.
천천히, 어, 너무,
얘네 둘이 싸우는 거 얻어먹으면 돼, 이제. 끝이야, 마무리. 마지막.
아깝다.
오른쪽이 너덜너덜한 것 같거든?
야, 저 엄폐 찾아야 돼, 우리. 이거 소모전을 하면 우리가 훨씬 유리하니까, 죽으면 안 돼.
맞지 말고.
아, 우리가 제일 유리하지 않냐?
어, 여기 갑바 또 있어. 저 모자 좀 또 먹어.
야, 어,
와.
이제 마지막 아프나?
총 바꿔야겠다. 그래?
하나, 아, 다운 아니구나. 나 봐줘.
와.
나이스. 마지막 한 팀, 마지막 한 팀. 회복!
아, 진짜!
아. 예. 그렇지. 오른쪽.
야, 얘, 아, 얘가 마지막이었는데.
아.
해서 맞으면, 어?
야, 이거 막 있잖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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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.
얘 있다.
이거. 야, 여기 그 여유로웠다.
터트린다?
어?
우리 같이 써야 돼, 이거.
그래. 오케이.
했어, 했어, 했어.
늦었어.
막으러 가자.
탔어, 두 명 탔어.
했어, 했어, 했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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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신가 쏘는 거부터.
저 한 두 발 맞춰놨거든?
여기 앞에.
도망간다, 도망간다.
여기 옥테인이라 못 잡을 것 같은데?
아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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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Another.
오케이, 오케이.
어, 하나 다운.
오케이. 다운, 야, 밀까?
들어가자, 들어가.
밀자, 밀자, 밀자.
아, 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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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밀어, 밀어.
어.
두 명 중에 하나 다운이야. 야, 나
어.
아니, 거기를 가면 어떻게.
포, 던진다. 아, 이, 이, 한 명이야, 한 명이야.
아니, another, another, another.
어, 어. 미안, 미안.
씨발, 한가운데를 들어갔어.
야, 어차피 근데 원이. 음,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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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야, jump pad, jump pad, jump pad.
나, 나와.
여기. Jump pad, jump pad.
아니, 근데 너 어딨냐?
Jump pad 없어? 응, 그중 점프 패드 없어?
아니, 어, 하고 도망갔잖아.
빼, 빼, 빼.
아니, 어차피,
아.
야, 엄폐를 해줘, 옮겨.
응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문 앞에다가? 문 열고 나서 쏘면 죽는데?
내가 잡아줄게. 우리 둘이 잡아줄게.
하나 문 막고 있어,
아니, 지금 얘네 어차피 여기 안 보고 있어.
온다.
진짜.
네. 나이스.
끝, 끝. 혼자였네? 이거 시체 먹으면 돼?
아, 어?
야, 일로 와. 야, 우리 가야 된다, 근데. 우리 머리 위다, 머리. 천천히 가자.
엄마 그래야 될 것 같은데?
안으로 들어와! 야, 못 들어왔냐? 이거 점프 밟고 들어오지? 날라오지? 오케이. 타고 살짝 올라가야 돼.
너무 일찍 올라갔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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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냐, 있냐?
응,
아니, 이거 어차피 시체, 어차피 시체.
내려왔어, 내려왔어.
뒤집어. 올라가서 오른쪽에 있었어. 근데 많아, 많아. 내궁?
뭐야, 이거. 아, 나 이거 너무 싫어. 아, 짜식. 야, 여기. 여기, 여기. 이-
음, 미쳐.
이거 뭔 개판이야.
야, 이게 뭐야.
이게 뭐야. 야, 바로 봐, 바로 봐, 아래.
와. 으!
이게 뭐야.
씨.
개판.